민변 사무처장을 맡고 있는 이광철 변호사입니다. 추운 날씨에 경찰분들도 고생이시고 우리 기자님들도 고생이시고, 또 오늘 아침에 신문 만평을 하나 봤더니 <laughs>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 747을 풀어놓은 건데 칠 수 있는 사고는 다 치겠다! <laughs> 이게 747이랍니다. 아무튼 그 만평을 보고 생각해보니까 정말 사고의 나날들이었던 것 같아요. 예, 우리 언론사 기자님들도 지금 계속 파업 중이시고, 예, 조중동, 저희 종편 허가, FTA 4대강, 언론사 파업, 하루도 조용한 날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민간인 사찰은 정말 중대한 일이라고 할 수 있고, 오늘 제가 설명드리고자 하는 이 법적인 쟁점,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겠죠. 첫 번째가 법에 근거도 없는 국무총리실 공직윤리지원관실이라고 하는 곳이 민간인을 사찰하고 거기에 따른 증거를 수집하고 정말 이런 일들이 첫 번째 큰 문제이고, 두 번째로는 이런 중대한 문제에 대해서 증거인멸을 조직적으로 시도하고 검찰은 거기에 따라서 부실 축소 수사를 한 것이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가 왜 심각하냐? 공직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일정한 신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너도 나도 나 청와대에서 나왔어. 나 저기 전방에 근무하는 사단장이야. 나 경찰청장인데, 이런 식으로 민간인들에게 사기치고 다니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직권을 남용하고, 그러면 이게 나라 꼴이 제대로 유지가 되겠습니까? 이러한 공직은 거기에 따른 법적인 근거와 또 법적으로 행사할 수 있는 권한을 명백하게 규정하고 그 틀 내에서만 국민들에게 공직을 행사하도록 하는 것은 이 공직에 대한 국민의 신뢰 차원에서 바로 최소한도로 유지되고 지켜져야 될 것들인데, 법에 근거도 없는 국무총리실의 공직윤리지원관실이라고 하는 곳에서 민간인을 사찰한 것은 정말 그야말로 국기를 흔드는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거를 제대로 수사하지 않고 또 검찰이 증거를 인멸하도록 시간을 벌어준 점입니다. 그러는 사이에 민간인 사찰 부분에 대해서는 부실 수사를 자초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이제 그 중요한 단서와 증거들이 나왔습니다. 애초 검찰은 증거가 나오면 재수사를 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번에 증거가 나왔습니다. 오마이뉴스 이털남에서 명백히 밝혀진 바와 같은 녹취록에서 청와대 행정관이 국무총리실의 장주무관에게 이건 민정과 검찰이 다 얘기된 거다, 너만 조용히 하고 있으면 된다, 이런 취지로 진술한 것이 나왔습니다. 이제 검찰은 정말 그야말로 자기가 얘기한 대로 엄정하게 재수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재수사를 촉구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검찰을 과연 믿을 수 있을 것인가? 당시에 이 사건이 벌어졌을 당시에 중앙지검장이 노환균 지검장, 고대 동문이었습니다. 대통령과. 지금 현재 검찰총장 고대 동문입니다.
권력의 핵심을 건드리는 수사, 그리고 자기네들의 부실 수사를 건드릴 수밖에 없는 이 수사를 과연 검찰이 엄정하게 수사할 것인가? 전혀 기대할 수 없습니다. 정말 권력이 없는 자들에게 가혹하고 권력이 있는 자에게는 너무나도 비굴한 이 검찰의 모습을 저희들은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일단 검찰이 공언한 대로 재수사를 촉구하되 이 문제는 차제에 엄정하게 특검을 구성해서 거기에서 민간인 사찰 부분과 증거인멸을 조직적으로 시도한 부분, 거기에 검찰이 가공, 공모한 부분은 없는지 엄정하게 수사해서 국기를 다시 세워야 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